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호영 대표입니다. 자, 오늘 4월 16일 마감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자, 미 증시가 어제 급락이 나왔죠. 급격한 조정세가 나왔는데 오히려 우리 시장은 오늘 1%대 양시장 모두 강세 흐름입니다. 일단 미 증시가 조정받았던 이유를 살펴보면 엔비디아의 중국향 H20 그래픽카드의 수출을 통제를 했죠. 이것 때문인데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AMD 제품까지 수출 통제를 걸었어요. 그래서 기술주를 중심으로 해서 미증시는 조정 구간이 나왔는데 우리 시장은 오늘 그냥 뭐 양시장 모두 기술주든 뭐든 할 거 없이 상승해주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이랬었던 이유가 뭐냐면 전일 우리 시장은 이미 장중에 이 이슈가 나왔기 때문에 선반영을 받은 거죠. 그래서 어제 우리 시장이 낙폭이 조금 확대가 됐었는데 오늘 그 낙폭 고스란히 만회하면서 상승 흐름을 보였습니다. 오늘 우리 증시 상승 흐름 요 보면 어저께 음봉 고스란히 되돌려놨죠. 제가 이거 이제 700에 대한 부분은 거의 의미가 없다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700포인트 뿐만 아니고 이 밑에 있는 가격권들 전부 이제 어떻게 보면 하나의 매물 지지 라인이 되었고 헤드앤숄더가 이제 만들어진, 역 헤드앤숄더가 만들어지는 그런 구간. 아이고, 선을 너무 많이 꺼놨네요. 네. 역 헤드앤숄더가 잘 만들어지고 올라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상승 지속형으로 이제 전환될 수 있는 기회를 맞이했습니다. 이 725포인트 선 넘어가면서 <clears throat> 750까지 가는 이제 700선에 안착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 이런 상황에서 우리 시장은 전일 미리 선반영돼서 조정을 받았고 그래서 오늘 이제 상승 흐름을 보였는데 우리 시장이 미증시에 선행한다라고 제가 이전부터 계속 얘기를 했잖아요. 이 부분이 어느 정도 맞아 들어가고 있는 부분이고 지금 나스닥 선물 1%대 상승 흐름 보이는데 이렇게 되면 또 이제 내일 미국장이 상승 흐름으로 사이클을 또 돌리는 그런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러면 우리 시장 내일 적어도 오전장에서는 상승 흐름, 강세 흐름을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근데 더군다나 오늘 우리 시장 같은 경우에는 상당한 강세, 그러니까 엔비디아 중국 수출 통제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시장의 반도체주들은 오히려 강세 흐름을 보였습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죠. 우리나라에서 이제 중국으로 가는 이 물량들이 많아질 수도 있는 것이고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겠는데 사실 H20을 수출 통제했다라는 것, H20 자체가 H100을 저가형, 그러니까 기술 좀 다운시켜서 만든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거를 어떻게 보면은 제가 볼 때는 이게 잘못된 선택일 수도 있어요. H20 의존도를 좀 높여야 되는데 오히려 중국이 스스로 개발을 하고 또 레벨업이 될 수 있는 그런 하나의 실현? 그런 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이게 좋은 정책, 좋은 방향, 좋은 통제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거는 나중 일이고, 어쨌든 우리 시장 오늘 반도체 관련주뿐만 아니고 기술주, 정책주 할 거 없이 전부 다 움직였는데 중요한 게 정책주예요. 우리 시장은 지금 대선 정국으로 인해서 정책주 중심의 상승 사이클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정책주들의 이 순환매 요것만 집중적으로 활용해도 좋은 흐름을 6월 3일까지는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내일 이슈 살펴보면요. 미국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있고요. 매크로 일정인데 이걸로 인해서 경기 침체에 대한 부분 가늠을 하는 것이고, 자, 미국 옵션 만기일입니다. 변동성 좀 확대될 수 있겠죠? 이 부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요게 중요합니다. 이재명 후보가 대구의 웹툰 도서관에 방문을 한다고 하는데 사실 그래요. <clears throat> 퓨리오사AI 관련주가 포바이포가 오늘까지 지금 4연상을 가고 있습니다. 엄청난 지금 상승세예요. 저 굉장히 오랜만에 이 4연상을 맛보고 있는데 왜 4연상을 갔습니까? 이번 주 월요일에 이재명 후보가 퓨리오사AI 본사에 방문해서 퓨리오사AI 대표와 임원들과 함께 간담회를 가졌잖아요. 이게 굉장히 큰 재료 임팩트가 되면서 모멘텀이 되면서 상승 흐름이 나왔는데 오늘까지 해서 상한가가 단기간에 4번이나 나왔습니다. 학습 효과죠. 이거를 봤잖아요. 그러니까 웹툰 도서관에 방문을 한다는 이재명 후보, 그러면 내일 뭘 봐야 될까? 딱 보이죠? 웹툰 관련주, 그러니까 K-콘텐츠 관련주들이 그래서 오늘 급등을 보였는데 사실 좀 어떻게 보면은 가벼운 종목들부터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핑거스토리도 그렇고 미스터블루 상한가를 갔습니다. 최근에 이 미스터블루 같은 경우에는 차트를 만들어 놓고 있었어요. 그리고 핑거스토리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저는 원래 어제 진입을 하려고 지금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어제 매도가 좀 원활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오늘도 그렇게 매도가 원활하지 않았는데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늘 키다리 스튜디오를 여러분들한테 한번 얘기를 드리고 싶은데 가장 대장주 격인 종목 중에 하나예요. 원래 제가 이제 웹툰 관련주에서 매매하던 종목은 와이랩입니다. 지금도 와이랩 차트 나쁘지 않죠. 굉장히 좋아요.
근데 이 와이랩보다 <clears throat> 키다리 스튜디오가 이제 이 배경이 다우그룹 기업이기 때문에 키다리스튜디오 지금 차트상으로, 수급상으로, 그리고 넥스트레이드에서도 거래가 되기 때문에 훨씬 좋은 흐름을 나타낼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요. 내일 관심을 좀 가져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정책주들로 계속해서 몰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오, TXR 좋아, 좋은 흐름. 이 정책주를 기반해서 지금 매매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정책주에서 수단매를 계속해서 돌리면서 가시는 게 지금 현재 가장 좋은 접근 전략이 될 거고요. 지금 키다리스튜디오 뉴스를 한번 보면은 <clears throat> 일정 조사를 그래서 잘해야 됩니다. 저도 그래서 주간 스케줄들을 계속해서 훑어보고 있는데 내일 웹툰 도서관 방문 예정이고요. 웹툰주들 다들 강세. 핑거스토리라든지 탑코미디어, 와이랩 뭐 다들 상승합니다. 키다리스튜디오 장중 21%까지 상승. 오, 올해 178억 원의 실적 예상 공시 수성 웹툰. 저도 수성 웹툰을 지금 눈여겨보고 있는데 오늘 자리 자체, 그러니까 탄력 자체가 이 웹툰 관련주 중에서 가장 약하지만 그만큼 더 갈 자리가 많이 남아있다라는 얘기도 되겠죠. 사실 저는 K 컨텐츠는 AI 부분보다는 주가 상승 여력이 그렇게 크다고 보지는 않아요. 크다고는 보는데 상승한 다음 다시 회귀될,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긴 합니다. 왜냐하면 실적이 어느 정도 정점에 다다르면 그 이상의 성장을 하기가 좀 어려운, 돈은 잘 버는데 더 성장을 해야 되잖아요. 그 부분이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이 어느 정도의 주가 상승 이후에는 좀 잠잠해지고, AI는 그렇지 않잖아요. 계속 발전하는 기술이기 때문에 웹툰 같은 경우에는 컨텐츠도 뭐 계속 양산이 되겠죠. 근데 이제 그만큼 히트작들이 더 탄생하기가 갈수록 어려워지는 것이 뭐 현실적인 거니까. 근데 이제 AI라든지 이런 하이테크 기술 기업들은 지금보다 나은 기술을 계속해서 만들기 때문에 성장 여력이 있다라고 보는데, 그런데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서도 그래서 웹툰이나 K-컨텐츠가 얼마만큼이나 상승하고 성장할 수 있는데 라고 여기서의 이 질문을 한다면 여력이 굉장히 많습니다. 올라갔다가 정체가 될 거예요. 근데 그 올라가는 폭이 굉장히 많을 거란 얘기입니다. 왜냐면 하나도 못 올랐어요. 우리나라 K 컨텐츠의 힘은 굉장히 막강합니다. 기존에 일본이 애니메이션 업계를 장악을 하고 그 전에는 이제 디즈니가 전통적으로 장악을 했다고 한다면 지금 현 시점에서는 잠깐만요. 네, 아닌데. 지금 현 시점에서는 이 우리나라의 이 컨텐츠가 가장 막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드라마 시장, 영화 시장에서 인정을 받고 있고 또 계속 발전적인, 그러니까 웹툰으로 나왔다가 웹소설부터 시작해서 웹툰, 그리고 드라마, 애니메이션, 영화 이렇게 컨텐츠가 확장적으로 이제 양산이 되는데, 이렇게 확장돼서 생산되는 이 컨텐츠들이 소비가 됨에 따라서 제가 그런 얘기했죠. 영화나 드라마 제작사는 솔직히 위험 부담이라는 게 있어요. 흥행에 실패하면 제작비를 고스란히 날리니까. 하지만 이 컨텐츠를 만드는 기업들은 그렇지가 않죠. 이 컨텐츠는 그거 자체로 IP 사업, 이것으로 해서 확장되는 컨텐츠들에서 계속해서 일종의 수수료, 개런티를 받습니다. 그러면 매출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 있죠. 그래서 많이 못 올랐다는 거예요. 키다리 스튜디오도 지금 주가가 위치가 여기입니다. 고점 11,800원이었는데 지금 여기에 있어요. 와, 오르고 있습니다. <laughs> 당연히 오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뻔한 재료지만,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뻔한 재료지만 그만큼 기대감이 형성이 돼 있는 거고, 정책주의 특성은 다들 알고 있는 뻔한 재료이지만 그 뻔한 시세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한번 내일 어떤 시세 나오는지 한번 지켜봅시다. 지금 넥스트레이드에서 거래를 하셔도 크게 나쁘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K 컨텐츠 관련주들 오늘 잘 보시면 좋은 흐름들이 나오게 될 겁니다. 말씀드린 대로 어느 정도의 상승의 제한은 있을 거예요. 컨텐츠를 소비를 계속해서 그러니까 더 흥행작이 사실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흥행작이라는 게 한번 딱 나오면 그걸로 끝이에요. 영화든 뭐든. 근데 이제 웹툰 같은 경우에는 흥행작이 나오면 이걸 애니메이션으로 하고 드라마하고 영화화 하니까 수익성이 더 제가 볼 때는 크다라고 할 수 있고, 근데 이 관점에서 보면은 이 컨텐츠를 소비할 수 있는 인구, 소비할 수 있는 이 인구에 대한 부분에 문제도 있기 때문에 제한적이다, 이 얘기를 드렸는데 그 제한점이 아직 많이 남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K 컨텐츠 관련주들 관심을 많이 가져보시고 정책주에 집중해서 여러분들 매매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가장 좋은 전략이 될 거예요. 지금 차트 조금 더 보면 핑거스토리 같은 경우에도 주가가 바닥입니다. 완전 바닥이에요. 지금 들어가도 늦지 않는다는 게 바로 이런 부분들 때문이에요. 핑거스토리, 미스터블루, 마이랩. 근데 왜 이렇게 바닥에 있어요? 우리 시장이 안 좋았잖아요. 진짜 지금 우리 시장이 가장 매력적인 건 가격이에요. 이렇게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은 많은데 주가가 그동안 계속 내렸으니까 가격이 낮잖아요. 그러니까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일단 국장이에요. 일단 국장에서 매매를 하셔야 되고 미국장을 버리고 포기하라는 게 아니에요. 대신에 국장에서 열심히 매매하면서 지금 현재는 어느 시장에 집중을 해야 되는지를 잘 파악해야 된다는 거죠. 저는 어떤 시장이든 버려야 될 시장은 없다고 생각해요. 미증시, 우리 증시. 더 크게 보면 중국, 일본, 다른 이머징 마켓들까지 얘기하고 싶지는 않고 이렇게만 보더라도 어디라도 더 손절하거나 잘라낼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모든 거는 하나의 사이클이기 때문에 작년까지 미국과 일본의 사이클이었다면 올해는 한국과 중국의 사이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컨텐츠 관련주들 오늘 흐름들 좋은데 내일까지 잘 한번 보도록 하시고요. 자, 그래서 관심 섹터 오늘 K-콘텐츠 관련주입니다. 내일까지 이어지는 이런 흐름들 나올 거고, 그리고 퓨리오사 AI와 AI 소프트웨어 계속해서 놓고 있는데 이 세 개 모두 정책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붙이자면은 지금 조금 전에 TXR 로보틱스 차트를 보여드렸는데 이 TXR 로보틱스예요. 이 로봇 관련주들이 AI 환경에서 더 발전하고 결국에 최종적으로 이 로봇 인류 기술의 최종 버전은 휴머노이드 로봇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 휴머노이드 로봇이 완성이 되고 만들어진다면 흐름이 앞으로 추가 상승 여력이 더 많이 남아 있습니다. 만들어진다면 재료가 소멸이겠지만, 와, 지금 계속 올라가네요. 만들어진다면 재료 소멸이지만 휴머노이드 로봇이 그렇게 쉽게 만들어질 수가 없거든요. 근데 그거 자체가 오히려 더 좋은 성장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추가 상승 여력이 더 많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자, 퓨리오사 AI 관련주에서는 이 포바이포가 엄청난 상승 흐름을 보였는데요. 대단하죠? 사연상. 인류 기술의 이제 정점이 뭐 휴머노이드 로봇이다 이런 얘기를 드렸는데, 그 앞서서 먼저 이제 이러한 단계를 밟아가야 되잖아요. 포바이포가 그런 단계를 밟아가는데 하나 일조를 할 수 있는, 특히 엔비디아의 대항마로 퓨리오사 AI가 거론될 때 가장 핵심적인 종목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이렇게 매매를 하면서 처음은 손절로 시작했지만, 손절로 시작했었던 이 매매가 결국엔 수익으로 엄청난, 지금 현재 115% 상승했거든요. 이런 상승으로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데, 매매한 흐름들 보면은 시장이 굉장히 부침이 심할 때였기 때문에 첫 번째 매수하고 나서는 손절할 이유가 없는데 다른 종목 매매하느라 손절을 한 것이었고, 그 다음엔 이제 이 상한가를 놓치면서 땅을 쳤다가 여기서 이제 재매수 들어갔고, 그 다음 요 눌린 구간 기다린 다음 여기서 이제 1차 수익 실현을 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재매수를 했는데 이날 메타와 M&A가 캔슬됐다라는 내용이 나오면서 급락을 했죠. 근데 제가 이 영상에서도 그렇고 뭐라고 계속해서 얘기 드렸냐면, 와우. 여기서 딱 이렇게 얘기를 드렸어요. 기술력을 보고 얘는 보유하고 가면서 추가 매수를 노려야 된다. 추가 매수를 노리는 자리는 이날 하루밖에 없었는데 결국엔 뭐 추가 매수를 하진 못했어요. 저도 이제 SBS 비즈 필살기 녹화를 가는 날이어서 추가 매수를 하진 못했는데 왜 제가 이 종목을 기다리자라고 했냐면 포바이포가 갖고 있는 기술, 이 픽셀이라는 화질 개선 솔루션이 레니게이드라는 이 GPU에 들어가면서 탑재가 돼요. 그래서 퓨리오사 AI의 무기인 레니게이드의 성능을 업그레이드를 시켜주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포바이포가 이 퓨리오사 AI가 메타에게 1조 2천억의 인수 제안을 받았는데 그 이상을 불렀기 때문에 캔슬이 된 거거든요, M&A가. 그럼 그 정도의 가치는 충분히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포바이포 이렇게 버텨서 수익을 낸 건데, 지금 장은요, 우리 시장은 가격적인 매력이 있어요. 지금 컨텐츠 관련주들도 계속해서 가격적인 매력을 얘기를 해드렸죠. 너무나도 저가이기 때문에 지금 종목을 새로 매수한다고 했을 때 쉽게 손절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은 쉽게 손절하는 그런 장이 아니에요. 손절보다는 오히려 추가 매수를 노리시라 그랬죠. 그러면서 오히려 물량을 좀 확보할 수 있는 그런 계기, 그런 걸로 삼으셔야 되고, 돈이 없는데, 추가 매수할 돈이 없는데, 신규 매수할 돈이 없는데 다 물려서 선택은 하셔야 돼요. 다 손절하지 말라는 거지, 아예 손절 자체를 아예 하지 않고서는 지금 현재 하락장에서 물려있는 상태에 새로운 매매를 할 수 없잖아요. 선택형으로 선택을 하셔서 가능성이 가장 낮은 종목을 일단 일부 매도를 하고 새로운 종목으로 매수, 이 관심을 좀 돌려보시면서 계속해서 이 순환매를 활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게 지금 대응을 하셔야 되고, 이런 관점에서 보면 오늘 또 로봇주에서 하나가 엄청나게 올랐는데, 로봇주라고 보기보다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무기 방산업체인데 로봇에도 관련이 있고요. 지금 현재 오늘 올라간 가장 큰 이유는 이 삼현이 무인 차량 개발을 발표를 했습니다. 호플론이라는 이 무인 차량을 개발한다고 발표를 했는데, 삼현이 이 구동모터, 제어기, 감속기를 만드는 기업이라서 이제 그 미사일 발사대 있죠. 이 미사일 발사대에도 이 구동모터와 제어기가 들어가요. 그걸 만들어서 방산주로 들어가고, 그걸 만들기 때문에 로봇에도 들어갑니다. 근데 지금 이제 무인 차량 개발 발표를 하면서 거의 상한가 근처에 이제 급등을 보였는데, 역시 마찬가지죠. 최근 저희 방에서도 굉장히 많이 매매했던 종목인데 많이 눌렸다가 이제 반등을 하고 있는 건데, 이렇게 가격적인 메리트를 가져가는 종목들 굉장히 많습니다. 포바이포의 초기 모습과 비슷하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 굉장히 많으니까 지금 시장 활발하게 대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쨌든 포바이포 14,500원에 2차 수익 실현 나갔고, 현 상태에서 115%의 수익인데 찐 수익으로 거의 한 50%는 이제 이 수익이 난 지금 그런 상태예요. 분할 매도를 했으니까. 근데 어쨌든 최종적으로 제가 몇 프로까지 수익을 낼지 내일이면 확정이 될 것 같은데 역사적인 종목이 됐습니다. 근데 이제 조금 아쉬운 거는 어제와 오늘 이제 제가 이제 보유했던 종목들을 매도하면서 어제와 오늘 매수하고 있는 종목들이 좀 눌렸어요. 그게 당연한 겁니다. 왜냐면 지금 상승장과 활발한 장을 활용해서 기존에 갖고 있던 종목들을 수익 실현을 했잖아요. 그러면 이걸 이렇게 수익 실현을 한 다음에 수익 실현이 매도니까 현금이 생겼고 이걸로 다시 새로운 종목을 사야 되죠. 올라가고 있는 걸 쫓아가서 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굳이. 그래서 지금 눌리고 조금은 조정받고 있는 종목들을 매수하면서 조금 더 내려오겠죠. 조정 중이니까. 그 과정을 통해서 추가적인 상승 흐름을 노리는 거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다음 상승을 노리는 그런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런 다음 상승을 보일 만한 이제 종목들 제가 이 영상에서도 여러 번 여러 종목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뭐 해드린 얘기 여기 다 이렇게 써 있는데 지수 자체 저평가 구간이에요. 그래서 우리 시장 상승으로 갈 길 아직 충분히 많이 남아 있으니까 모두 자신감을 가지고 파이팅 하시고 제 영상을 통해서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금요일인데 저는 내일 방송 가는 일정이 없기 때문에 내일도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안한 오후 되시고 내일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호영 대표였습니다.